구약성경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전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십칠 절 보시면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 미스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른 존재는 사실 사무엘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부르셨을까? 예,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 미스바가 어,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일종의 광장 비슷한 어, 그러한 역할을 하는 곳이었기도 했습니다만, 저는 그보다는 어, 하나님께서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셨던 그 추억의 장소로 일부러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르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스바가 여기 처음 등장하는 게 아니죠. 미스바는 이전에 사무엘 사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사사로 세워질 때에 이 미스바에서 그러한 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중요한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미스바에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그 좋은 추억의 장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왕의 제도를 구했고 또 왕이 세워지기를 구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끈을 놓치지 않도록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미스바에서 다시금 새로운 제도의 관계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과의 만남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무엘을 사사로 세우실 때 이 미스바와 지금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이 미스바가 서로 어, 느낌은 다르지만 그러나 이 대조가 되는 그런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좋게 여기신다 하는 것을, 좋게 만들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 그 탕자의 비유가 있죠. 예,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 탕자와 같은 모습을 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의 왕으로 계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여전히 그 아들을 품에 품고 그 아들이 여전히 그 아버지와 좋은 관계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그 부모의 마음과 비슷하지만 이 이스라엘은 이제 좀 자기가 컸다고 장성했다고 자기 힘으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하는 그러한 탕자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종으로 부리는 것이 아니라 자식처럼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참 이 탕자를 내보낼 때 그 아버지, 그 부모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가 또 그 부모가 자녀를 내가 이제 나가서 독립해 보고자 하는 그런 자녀를 내보낼 때에 어떤 마음을 품고 내보내야 할 것인가? 처음에는 이런 마음이겠죠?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괘씸하게 여기는 마음이죠. 괘씸하게 여기면서 그래 네가 한번 나가서 한번 잘 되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이스라엘에게 왕의 제도를 주셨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를 내보내실 때, 내보낼 때 이런 마음 가졌을 것 같아요. 내가 끝까지 이 아들을 기다리리라. 그 아들을 내보낼 때 그 아버지가 그냥 한번 나가봐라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내보낸 것도 아니고, 또한 네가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이러한 조금 그 아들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내보낸 것도 아니고, 제 생각에는 정말 끝까지 기다리는 마음. 그래서 우리가 그 탕자의 비유를 보면 그 탕자가 모든 것을 탕진하고 집에 들어올 때 그 아버지가 이 동구 밖까지 나가서 맞이할 정도로, 뛰어나가서 맞이할 정도로, 그리고 그를 맞이하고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출 정도로 그렇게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들은 나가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지만 그 아버지는 한시도 잊지 아니하고 그 아들을 기억했고 기다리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미스바에서의 이 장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요구, 즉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그 요구를 들어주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하시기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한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택함받은 민족으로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어쩌면 세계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 복음화율이 가장 낮은 민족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지금 어떠십니까? 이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여전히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복음 밖에 있지만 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다시 이렇게 영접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그 일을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제 왕으로 세우시기를 계획하시고 또 이스라엘에게 왕의 제도를 주시면서 다른 나라들과는 다른 두 가지의 특징적인 내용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특징적인 내용을 통해서 여전히 이스라엘의 주관자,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는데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왕을 택하실 때에 사람들이 왕을 뽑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만일 왕을 직접 뭐 예를 들어서 선거를 통해서나 아니면 사람이 자기의 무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다 제압하고 스스로 자기의 가문을 왕의 가문으로 세우거나 이런 방식으로 왕이 세워지기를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을 원하셨습니까? 오늘 내용이 나오는 것처럼 제비를 뽑는 방식이죠. 자, 제비를 뽑게 되면 사람들이 일단 어떤 느낌을 갖게 되냐면 이것은 나의 노력이 아니구나. 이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구나. 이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 이것은 어떤 방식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선정해 주신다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왕의 제도를 갖지만 다른 나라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다른 나라들은 둘 중에 하나죠. 스스로의 능력으로 왕이 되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선출로 왕이 되든지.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는 나라다. 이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까지도 유일한 그러한 군주국가의 특별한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십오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왕의 제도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다는 거죠. 전 세계 모든 국가들, 이 세상의 이 인류의 역사 가운데 왕의 제도가 있고 나라의 제도가 있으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유일한 경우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라의 제도를 만드셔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글로 쓰게 하시고 그 책을 하나님이 간직하도록, 이스라엘이 그 책을 통해서 다스림을 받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왕이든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을 때에 그가 겸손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라의 제도를 잘 지키면 이 나라는 평안합니다. 그러나 어떤 왕이든지 간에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주신 제도를 지키기보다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운영하려고 하면 그 나라는 위기에 빠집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왕정의 역사 가운데 유일한 법칙이에요. 자, 그 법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제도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평화가 임하고, 하나님의 제도는 원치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주장대로 나라를 다스리면 반드시 위기에 빠진다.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도 이 가르침을 도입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도, 자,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제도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써서 간직하게 하셨죠. 오늘날 우리 가정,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제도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록된 성경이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우리가 따르며 순종하면 반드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는 평안을 누릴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기록된 성경이 우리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의 공동체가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르지 않고 우리의 결정대로, 우리의 의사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위기에 빠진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제도인 이 성경 말씀을 참으로 사랑, 사랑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분명히 평안과 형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왕의 제도, 왕을 뽑는 방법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대 근동 사회에서 신의 뜻을, 뭐 각각의 나라마다 민족마다 자기들의 신이 있잖아요. 그 신의 뜻을 묻는 주된 그 신탁의 방법은 뭐였냐면 점을 치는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창세기를 보시면 이런 내용 나오죠. 이제 요셉이 그 식량을 구하기 위해 온 그 형제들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한번 시험해 봅니다. 저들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그럴 때 어떻게 했냐면 베냐민, 자기가 사랑하는 그 동생이죠. 자기와 어머니가 같은 유일한 동생인데 베냐민의 그 곡식 주머니에 뭘 넣습니까? 은잔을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자, 나중에 이제 이 형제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라죠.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은잔이 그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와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 은잔은 내가 점을 칠 때 사용하는 아끼는 것인데 왜 그것을 도둑질해 갔느냐 라고 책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저는 그 본문을 보면서 분명히 요셉이 그 은잔을 가지고 점을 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끝까지 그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그 애굽 땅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지 않은 경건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이 사람들을 시험해 보기 위한 거죠. 더군다나 그때는 아직 자신이 요셉임을 드러내기 전이기 때문에 그 요셉의 형제들이 전부 이 요셉을 뭘로 알고 있어요? 애굽의 총리로 알고 있죠. 자, 이처럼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신의 뜻을 물을 때 점을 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만큼은 그런 점을 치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어, 그들이 이제 어, 마음속에 새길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오늘 우리가 보는 것처럼 제비 뽑기를 하거나 혹은 제사장들은 우림과 둠밈을 뽑았습니다. 뽑는 방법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셋 이상의 선택지가 있을 때는 주로 이 제비 뽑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예를 들어서 이 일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전쟁을 치러야 되느냐 전쟁을 치르면 안 되느냐, 이렇게 할 때에 이 제사장의 이 앞가슴에 흉패가 있잖아요. 그 안쪽에 주머니가 있는데 거기에 우림과 둠밈, 이제 이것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추론하기도 하고 또는 고증하기도 합니다만, 아마도 두 개의 돌을, 하나는 검은색의 돌, 하나는 흰색의 돌, 이렇게 두 개의 돌을 넣어놓고 그 중에 하나를 뽑는, 그래서 그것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혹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지를 이렇게 뜻을 분별하는 그러한 아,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 선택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인정한다 라는 그런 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십구 절 말씀 보시면 너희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천 명씩 나오게 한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제비를 뽑고 그들이 택함을 받았는지 택함을 받지 못했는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십구 절 말씀에 너희 지파대로 천 명씩 나와라 했을 때 정말 열두 지파들이 천 명씩 천 명씩 막 이렇게 인구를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 천 명씩 끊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개수를 딱 해보면 지금 현재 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별로 어, 수만 혹은 수십만 다닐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을 천 명씩 끊는 것도 일일 겁니다. 아마 그렇게 천 명씩 나누자면 이 하루 종일 못 뽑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천 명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단어로 보면 이 엘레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엘레프라는 단어는 숫자적으로 쓰일 때는 천이 맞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집단, 무리 이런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파별로 천 명씩 딱딱 끊어서 불렀다고 하기보다는 이 지파가 있으면 그 지파 안에 또 수천 명의 단위 혹은 수백 명의 단위의 어떤 그 부족이나 씨족 같은 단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친척의 무리들. 그래서 이 지파별로 그리고 그 안에서 또한 묶어낼 수 있는 그러한 집단별로 나와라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들이 제비를 뽑았을 때에 그 제비가 이 집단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는지 아니면 받지 못했는지를 분명히 알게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 방식을 취했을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어, 자, 우리 쭉 내용을 보면 베냐민 지파의 쭉 그 집단들이 나와요. 거기를 보시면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했더니, 이때는 아마 집단이 이 지파가 수만 수십만이 됐을 텐데 다 나오진 않았겠죠. 이 지파들의 우두머리들이 나와서 대표들이 나와서 어떤 지파일까 하고 뽑았을 겁니다. 그때 어떤 지파가 뽑혔습니까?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가 뽑혔을 때 다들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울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들 가운데 가장 미약한 지파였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 깜짝 놀랐겠죠. 아니 어떻게 베냐민 지파가 뽑혔을까? 우리 생각에는 유다 지파 아니면 에브라임 지파일 것 같은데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놀란 일이 발생하죠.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자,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 또 가족들을 뽑았는데 마드리의 가족이 뽑힌 거예요. 그리고 그 마드리의 가족 중에서 기스의 가족이 뽑힌 겁니다.
기스의 가족 역시 어떻게 고백되어 있습니까? 이 가장 미약한 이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가족입니다. 물론 사울이 겸손의 표현으로 그렇게 표현했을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랬을 가능성이 크죠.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더 깜짝 놀란 일은 그 뽑힌 사울이 그 자리에 없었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 이 본문 보실 때 좀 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사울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숨었어요. 그런데 왜 사울이 뽑혔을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제비를 뽑았는데 뽑고 나서 확인해 보니까 자기니까 숨었을 수 있겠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안 뽑으려고 처음부터 숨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본문을 보면 어떤 내용일지, 자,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갑자기 그냥 뿅 사라지지 않는 이상 제비를 뽑았는데 그가 사라지고 없을 리는 없잖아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사울은 제비를 뽑는 자리에 나오지도 않고 숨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제비를 뽑는 자리에 나오지도 않았을 텐데 어떻게 사울이 왕으로 뽑혔을지 알았을까? 저는 이 장면도 굉장히 극적인 장면이라고 생각이 돼요. 마치 어떤 장면과 같냐면 니느웨라고 가라고 명령을 받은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도망쳤죠. 그래서 그 배 밑에 몰래 숨어서 다시스로 가려고 했는데 그러나 그는 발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선지자로 택하시고 니느웨로 보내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요나는 니느웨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그 전능한 손을 피해서 도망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추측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추측하기는 사울은 두려워서 왕의 제비를 뽑는 그 자리에 가지 않은 거예요. 숨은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뽑았어요. 하지만 사울은 자기 자신이 왕으로 택함 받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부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두려우니까, 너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왕으로 선발되고 왕으로 뽑힌 것이 알려지는 것이 너무 두려우니까 아예 숨어버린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비를 뽑습니다. 기스의 가족들이 나왔어요. 아마도 그 기스의 가족들 가운데 왕으로 선출될 만한 그런 사람들, 그런 성인 남성들만 나와서 뽑겠죠. 다 뽑았습니다. 다 하나씩 하나씩 제비를 들춰보는데 자기가 다 아는 거예요.
다 아닌데 제비 하나만 그 제비가 담아놓은 통에 달랑달랑 하나만 있는 겁니다. 어, 이게 누굴까 하고 보니까 사울의 몫인 거예요. 왜? 다 있는데 사울만 없습니까? 그 제비를 살펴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출된 사람의 제비인 것입니다. 너무나 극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와서 그걸 뽑았다면 그것은 또 어느 정도 자기가 제비를 잘 뽑았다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그 제비는 아무도 뽑지 않고 누구의 몫으로 남아있는 것입니까? 사울의 몫으로. 그러니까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사울이 왕으로 선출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역사 아니면 설명할 수 없다. 결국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명확히 알길 바랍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은 나의 선택이 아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해 들을 때에 내가 믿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 아닌가. 실제로 그렇게 주장하는 어 뭐 그런 교파들, 그런 교리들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고백하길 바랍니다. 나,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오직 하나님의 뜻하심이고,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도 오직 하나님의 뜻이다. 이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어떤 위험과 고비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 라고 생각하면 내 손의 힘이 약해질 때 우리의 믿음도 약해질 수밖에 없고, 내 믿음이 약해질 때에 구원의 확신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드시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택하셨다는 믿음을 가지면 내가 비록 죄 가운데 거하고 내 믿음이 연약해지고 내가 흔들릴 때에도 결코 좌절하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않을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설령 나는 예수님의 손을 놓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결코 내 손을 놓치지 않으신다 라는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으므로 내 모든 기도도 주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울을 왕으로 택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를 자녀로 택하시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택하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굳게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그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간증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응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